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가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이 갈라디아에 대한 역사적인 배경을 잘 모른다 할지라도요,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갈라디아 교회 상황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듣고 복음을 또 받아들이고 성령으로 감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율법을 배우게 되고 또 알게 되면서 무엇보다 이 율법주의 유대인들의 이야기에 현혹이 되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따르고 율법 중심의 삶으로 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이 보고 배운 것이 있음에도 다른 이들에게 현혹되어 버린 이 연약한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다시 한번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 절에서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지금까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체험하고 경험한 모든 것들을 허사로 만들어버릴 것이냐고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대인의 조상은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을 이야기하면서 율법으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갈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율법이 정해져서 그것을 따르는 것이 어쩌면 더 쉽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정해진 규정, 그 규칙이 있고 규정이 있어서 그것을 따르면 어떤 것을 따르면 천국에 갈 수 있고 또 여기까지 따르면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뭐 그 정해진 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만 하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어쩌면 더 쉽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율법은 우리가 지키지 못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의도치 않게 율법을 어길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라는 것이 한 번 어기는 것에 대해서 관대하게 이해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 어겼으면 그것으로 죄입니다. 이 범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어렵고 힘이 들지만 음, 어떤 기준이 주어졌다는 것과 또 그로 인해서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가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 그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던 갈라디아 교인들도 그들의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율법주의 유대인들이 와서 그들을 미혹했을 때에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안다고 다가 아닙니다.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삶이 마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 땅에서 삶을 사실 때 끊임없이 치열하게 사셨습니다. 사탄이 그분을 괴롭게 했을 때에도 그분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주의자들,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괴롭게 했을 때도 그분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할 때 뭐라고 유혹했습니까? 아, 괜찮다고 이야기하면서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여러분, 왜 성경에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유혹을 당한 것을 기록했을까요? 완벽하게 보이기 위해서 사실 그분을, 그 부분을 삭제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그 유혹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신성을 가진 분인데 사단의 존재에게 유혹을 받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신성을 조금 낮게 여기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그 부분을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유혹을 받으신 것을 기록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유혹을 받으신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인간인 우리도 그런 유혹을 받을 수 있고 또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다, 승리해야 한다라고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라는 것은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낼 때에 또 한 발 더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합니다. 다이어트와 운동을 한다는 것, 여러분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조금 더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도 건강한 믿음을 위해서 한 발 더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행위로 불가능합니다. 행위로 불가능한 것이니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욱 낮아지고 우리가 행위로 인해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우리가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추운 날씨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전과 단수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우리는 다른 이들을 돕기 위해서 노력하고 무엇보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지금도 계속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능력으로 이 어려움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행위로 우리를 얼마나 영화롭게 하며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믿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이 믿음이 더욱더 건강해지도록 우리가 더욱 낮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내어드리며 주님과 교통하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비록 온라인이지만 이렇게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정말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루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